자음과 모음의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 제이십삼 권 오일러가 들려주는 최적화 이론 이야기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게 되는 복잡한 문제들을 보다 단순한 수학적 모델 중 하나인 그래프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업은 여행자의 수학 최적화 이론입니다. 이 수업에서는 여행 코스를 그림으로 나타내고 전체 여행 코스의 수를 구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또 순회 판매원 문제의 뜻과 최적화의 뜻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건우는 방학 동안에 부모님과 함께 자동차로 몇몇 도시를 여행하기로 했는데요. 부모님과 의논한 결과 서울을 출발하여서 네 개의 도시, 광주, 거창, 영주, 부산을 모두 한 번씩 둘러본 다음에 다시 서울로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건우는 자동차 연료 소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가장 짧은 거리로 여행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순서로 돌아야 건우네 가족이 가장 짧은 거리에 여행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모든 여행 코스를 찾아서 조사할 필요가 있겠죠? 자, 먼저 서울을 출발하여서 첫 번째로 여행할 도시는 광주, 거창, 영주, 부산 이 네 곳 중에서 한 곳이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여행 도시는 첫 번째 여행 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곳 중 한 곳이 되겠죠? 즉, 만약에 첫 번째 광주를 여행했다면 두 번째 여행 도시는 거창이나 영주나 부산 중 한 곳이 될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여행 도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여행한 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한 곳이 될 텐데요. 자, 예를 들면은 첫 번째 광주를 여행했어요. 자, 두 번째는 부산을 여행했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여행 도시는 거창이나 영주 두 곳 중에서 한 곳이 된단 말이죠. 자, 네 번째 여행 도시는 마지막에 남아있는 한 곳이 되겠네요. 즉, 자, 첫 번째 광주, 두 번째 부산, 세 번째 영주를 여행했다면 마지막 네 번째 여행 도시는 거창이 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여행지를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네 가지고요. 두 번째 여행지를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세 가지, 세 번째 여행지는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택해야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여행지는 남아있는 한 가지죠. 따라서 자, 그림에서는 모두 스물네 가지의 여행 코스가 나와 있는데, 자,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 중에서 같은 것이 두 개씩 들어있어요.
자, 예를 들자면은 가장 왼쪽에 서울, 광주, 거창, 영주, 부산, 서울 코스가 있죠. 자, 그런데 가장 오른쪽에 서울, 부산, 영주, 거창, 광주, 서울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서로 순서만 바뀌었지 결국 순서를 뒤집어주면은 같은 코스가 되기 때문에 스물네 가지 코스 중에서 서로 다른 코스는 자, 스물네 가지를 나누기 이한 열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열두 가지의 서로 다른 여행 코스 각각에 대해서 도시와 도시 사이의 거리를 합하여서 총 거리를 구한 뒤 가장 거리가 짧은 코스를 택하면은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앞장에서 건우가 가족여행을 하기 위해서 거리가 가장 짧거나 비용이 가장 적게 드는 여행 코스를 찾기 위해서 고민한 문제는 순회 판매원 문제의 일종인데요. 순회 판매원 문제는 여러 개의 도시를 방문하는 여행 계획을 세울 때 한 도시를 출발하여서 모든 도시를 한 번씩 방문한 다음 다시 출발했던 도시로 돌아오는 최단 거리 여행 코스를 찾거나 최소 비용 여행 코스를 찾는 문제를 말합니다. 자, 이 순회 판매원 문제는 여행 계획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널리 응용되고 있는데요. 자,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볼게요. 도시가스 검침원이 각 가정의 가스 사용량 검침을 하기 위해서 가장 짧은 거리로 이동하는 경로를 찾는 경우, 또 공항 리무진이 승객을 태우거나 스쿨버스가 학생들을 태우기 위해서 가장 짧은 거리로 이동하는 경로를 찾는 경우, 자동차 공장의 부품 조립 로봇이 부품을 조립할 때 로봇의 팔이 가장 짧은 경로로 이동하도록 설계하는 경우, 자, 또 레이저 드릴로 전기 회로판 위에 약 육만 오천 개의 구멍을 뚫을 때 레이저 드릴을 단 한 번씩만 옮기는 가장 짧은 경로를 설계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은 가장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경로를 찾는 것이기 때문에 모두 순회 판매원 문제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면서 최대화하거나 최소화하는 것을 최적화라고 합니다. 순회 판매원 문제는 최적화 문제의 대표적인 예가 되죠. 첫 번째 수업, 여행자의 수학 최적화 이론을 정리하겠습니다. 때때로 문제 상황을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어떤 사건이 발생할 경우의 수를 구하기가 매우 편리한데요. 자, 예를 들어서 다음에 왼쪽 그림은 어느 버스 회사에서 운행하는 각 도시 사이의 버스 노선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광주에서 출발하여서 서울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두 여덟 가지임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순회 판매원 문제는 무엇이냐? 여러 도시를 도는 여행 계획을 세울 때 한 도시를 출발하여서 모든 도시를 한 번씩 방문한 다음에 다시 출발했던 도시로 돌아오는 거리가 가장 짧은 여행 코스를 찾거나 또는 비용이 가장 적게 드는 여행 경로를 찾는 문제를 우리는 순회 판매원 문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최적화는 무엇이었죠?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면서 최대화하거나 최소화하는 것을 최적화라고 불렀죠. 자, 순회 판매원 문제는 최적화 문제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